예.
너무 무서워.
보경. 있어서 안 될 무언가를 조심해라. 집안에서 당신을 보고 있다. 어디? 이런 싸발. 무단 침입을 해? 스팀에서 2,300원 주고 샀습니다. 어제 나왔고요. 네, 2,300원! 키보드 왼쪽으로 걷기. 엔터키로 대사 진행. 조작 방법까지 알려주고 그냥 어? 친절한 거 봐 그냥.
겨우 도착했네. 오늘부터 할머니 집에서 머무르는 거였지.
할머니! 엄마는 출장이니까 별 수 없지만. 한국어 더빙 잘 돼 있다. 뒤에 포스터까지 다 돼 있네. 번역이.
야다요. 할머니 집은 너무 오래됐는걸.
이은날 특 할머니 집까지 가는데 개오래 걸림. 너무 여유로워요. 어, 할머니다. <laughs>
이제 오냐? 늦었구나.
에이, 저 왔어요.
어서 들어오려무나. 응.
들어갑시다. 실례하겠습니다. 어휴, 할머니 집 쿰쿰한 냄새 그냥 어? 구수한 냄새 뭐야 이거.
자, 이쪽으로 오렴. 한동안 못 봤는데 그 사이에 훌쩍 커버렸구나 너. 응. 할아버지 장례식 때 보고 처음이던가. 그동안 코빼기도 안 비치더니 힘들 땐 금방 도와달라고 하고. 응?
이 할아버지 계시는데? 저거 뭐야? 할아버지 돌아가신 거 맞아요? 없어졌네.
본가가 무슨 여관도 아니고, 좀 더 자주 오가야 되는 거 아니여?
이쪽으로 열어봤다 저쪽으로 열어봤다 그냥. 아, 궁금하면 그냥 열고 보세요. 예?
아, 내 귀.
소리 좀만 더 줄일게요. 너희 엄마한테 얘기도 좀 해봐라. 어? 좀 얼굴 좀 비추라고. 얘 누구람? 할머니. 딸이 있었어?
어라, 누구징?
진짜 누구임? 아염날.
어씨, 깜짝이야, 이씨. 여보세요? 엄마? 집안에서 전파 안 잡혀서 밖에서 전화했어. 얼른 돌아가고 싶어. 하지만 화장실이 이상하게 생겼는걸. 그런 거 써본 적 없다고. 액, 좌변기라니. 아니야. 할머니 집 좌변기 아니야. 공사에서 바꿨다고? 그치만.
한번 그렴.
엄마 또 전화해. 얘는 전화하러 어디까지 나온 거야? 방음. 무슨 소리야 이거? 어? 와, 저 가게 진열된 거 봐. 인형 되게 무섭게 생겼다. 저 꿈에 나올 것 같이 생겼다. 난 너무 무서워. 어씨 깜짝이야 씨. 자꾸 쫓아오세요. 할머니 밥 다 됐어? 오늘 밤 뭐야?
카레를 했단다. 어서 들어오려무나.
아, 나 카레 좀 별론데 오늘. 오늘 카레 삘이 아닌데.
집에서 나는 냄새 익숙해지질 않네.
얘 도대체 누구임?
에? 아, 밥은.
어? 이상한 얘네. 뭐야? 오, 너 좀 유연하구나. 좀이 아니라 많이 유연하구나. 빗자루가 슬퍼 보여. 엥? 할아버지?
아, 예.
에?
뭐야, 할아버지 살아계시는데? 근데 할아버지가 대머리야. 큰일 났어. 할아버지 뒤에 따라와. 이 뒤에 못 돌아오나 이거? <clears throat> 뒤에 왜 할아버지랑 그 여자애 반성하고 있냐? 뭐야, 혼냈어? 할머니! 저 보니까 세탁기 다 됐더라.
저녁 먹자꾸나.
엥? 나의 날. 안 놀랐죠? 같은 거에 두 번 당하진 않거든요.
엄마, 할아버지 살아계시잖아. 어? 할아버지 집에 있는데? 돌아가셨다고? 엄마 왜 그런 거짓말을 해? 난 엄마를 곤란하게 하는 게 아니야. 할머니 연애하시나 혹시?
먹으렴.
할머니가 부르니까 가볼게. 엄마 나 빨리 데리러 와줘.
할머니 연애하시나 보다. 그럴 수 있지. 이제 사랑의 나이는 중요하지 않거든요. 컬러 텔레비전.
뭔가 인형이 좀 더 움직인 것 같은데? <laughs> 저 뒤에 저 블러셔 뭐야? 포토샵으로 잡고 늘어뜨린 것 같은데? 아니, 게임이가 느려요. 엄청 느려.
저녁은 카레를 했단다.
어, 또야? 할머니, 어제도 카레 먹었잖아요. 어제도 카레 오늘도 이틀 연속 카레는 개외반데? 안녕?
私のこと見えてるんでしょ。
어, 존나 잘 보이는데 그냥? 에? 이상한 애네.
私のこと見えてるんでしょ。
<laughs> 계단 사이에 나와가지고 한다는 말이. 내가 보여?
私のこと見えてるんでしょ。
뒤에다 박아줘. 존나 잘 보인다고. 그만 물어보라고 좀 해줘. 할아버지가 혈기가 넘치시네. 아직 젊으신걸? 그만 물어봐라 진짜. 그만해라 이제. 굉장히 똑똑한 친구예요. 세탁기에서 나오나 혹시? 어, 깜짝이야 씨. 눈이 굉장히 이쁜걸 저 친구? 언니 렌즈 어디 거야? <laughs>
私のこと見えてるんでしょ。私のこと、私のことしょ。私のことしょ。私のことしょ。見えてるんでしょ。
자, 저녁 먹자꾸나.
어?
아, 나 진짜 그만!
私のこと見えてるんでしょ。
만약에 밥 먹고 있는데 냄비에서 갑자기 저렇게 나온다? 밥 먹던 숟가락으로 때렸어요. 바로 그냥.
엄마, 얼른 나 데리러 와. 어제 할아버지 얘기한 거 진짜라니까. 무슨 이상한 애도 있고 빨리 돌아가고 싶어. 에, 누구냐니? 할머니 집에 있는 얘 말이야. 나랑 비슷한 나이인데. 어, 깜짝이야. 이씨. 누구냐고? 좀 이상한 애라 얘기 안 해봤는데.
그건 안 당하죠?
어, 그런 애가 있을 리 없다니. 엄마 어떻게 된 거야?
얘, 밥 먹으래.
허허. 그럼 나 부르니까 가볼게. <laughs> 어라, 어라 없는데?
방금까지 부둥부둥 하고 있었잖아, 방금. 어? <laughs> 아, 나 진짜. 게임이 뭔가 뜬금없어서 재밌네.
私のこと見えるんでしょ？
와, 이아스크림. 림크스 이아. 안녕? 내가 귀에 바람 불어줄게. 할머니, 오늘도 카레면은 나 밥상 엎을 거야. <laughs> 할머니가 날 죽이려는 게 분명해. 엄마가 좋아하던 거였나? 카레만 먹여가지고 몸에 카레 냄새를 배게 만든 다음에 잡아먹으려는 거지. 살짝 녹차 먹인 한동 같은 느낌. 시계 거꾸로 돌아간다.
자, 엄마랑 같이 가자.
엄마라니? 엄마가 왔더?
너 어렸을 때 이상한 게 보인다고 안 그랬냐?
안녕 친구야?
집안에 모르는 사람이 있다고 말이야. 어. 이 엄마한테 안 보여서 믿어주질 못했구나.
할아버지, 두 번은 뇌절이에요. 저 여자애가 저렇게 구멍마다 다 머리를 집어 넣고 나오잖아요? 바로 화장실로 뛰어가는 거야. 그리고 변기를 열어. 그 다음에 무한정 대기. 한무 대기해 그냥. 그러다가 머리 나오잖아? 물 내려버려 그냥.
私のこと見えてるんでしょう。
자, 귀신 퇴치법 알려드렸습니다.
私のこと見えてる。私のこと見えてる。私のこと見えてるんでしょう。
어씨 깜짝. <laughs> 괜찮니? 나 놀래켜주려고 천장에 매달리다 떨어졌나봐.
야, 저녁 먹자꾸나.
화목한 가족이네요, 그죠? 다음날. 다음날? 날려니. 뭔가 점점 과거로 돌아가는 것 같지 않아요? 그죠?
엄마, 빨리 나 데리러 와. 얼른 돌아가고 싶은데 버스가 전혀 오질 않아. 부탁이야. 이제 너 투정 안 부릴게. 어, 엄마? 어제 데리러 왔었다고? 집이 없어서 있었다니. 뭔 소리야 그게. 난 계속 할머니 집에 있었는데. 아, 하야쿠 데리러 와줘. 어라?
내가 뭐라고 있었더라.
집으로 돌아가야 해.
할아버지 뽀뽀 받으세요. 식량 배급소. 시간이 거꾸로 가고 있다니까 지금 여기 보니까. 그죠? 뭐라 적혀있는 거야 저거. 쇼와 20년 8월 14일. 일본 국민이여 사치는 적이다. 허방. 얘 아직도 여기 있네? 너도 뽀뽀 받을래? 그래. 너도 뽀뽀 받으렴? 응? 할머니 오늘 저녁도 카르멘 나 진짜 가만 안 있는다 했어.
<laughs>
다단왓 아팟 을급배 은늘 오
다먹밥 른널.
에? 할머니 지금 뭐라 하신 거지?
지거는 이보가네. 할머니가 웃고 있어. 그치만 저 웃음소리 뭔가 이상한데. 연애가 잘 돼가고 계신가 혹시? 오, 예의 바른 친구. 시선을 어디까지 낮추는 거야? 멀리 집어 들어가지고 귀에다 대고 소리쳐 그냥.
나 잘 보여, 이 쓰레기야.
어,
영감 살아있었구려.
보고 싶었다고 젠장. <laughs> 정말 감동적인 재회 장면이에요.
할머니, 카레도 좋지만 오래오래 건강하게.
련모서어. 스사노 미쳤다 폼. 우와, 하나도 안 놀랐어. 뭐라? <laughs> 뭐라고? 거기에도 있었구나. 어씨 깜짝이야. 이거 나한테 하는 말 아니야 이건? 이제 날 보는데 얘? 주인공이 아니라? 저는 아무 잘못도 없어요.
할머니랑 민나 어디 갔어?
쇼와 시대로 끌려갔어.
에? 에, 혼돈니?
뭐라 했어 너? 마지막에 개기지 말걸. <laughs> 개기지 말걸. 바로. 오씨 깜짝이야 씨. 아니 안 보여요. 안 보인다고요.
어씨 깜짝이야.
아. <laughs> 자, 이렇게 이은날 쇼와에서 부르는 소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마지막까지 저렇게 뒤집혀져 있네. 나쁘진 않았다. 근데 전작품이라 해야 되나? 별로 그렇게 무섭진 않았어요, 그죠? 오늘은 엄마랑 자야지. 이 게임이 좀 원래 이은날 게임이 좀 짧아요. 길어봤자 한 20분? 30분?
私のこと見るのでしょ？私のこと見るんでしょ？
아, 깜짝이야. <laughs> 와, 뒤집혔어. 어? 나도 사실 계속 너를 보고 있었어. 이거 혹시 그린라이트라고 봐도 될까, 우리?
私のこと見えてるんでしょ。
너 눈이 참 예쁘구나. 어? <laughs> 하하. 하하. 그 정도 애교는 있어야지. 자, 이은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꺼져.